한번 가봅시다. 다 같이 손머리 위로 하시고 박수 준비하고 Let's go!
천개 우주 하늘이요 세계조 땅생길제국 대민한 법년자시 화영풍 돌아들고 이씨 한양 능극시 삼각산 기봉하고 봉황이 생겼구나. 봉황물로 대궐 짓고 대궐 앞에는 육조로다. 오영문 하각산에 각도 가급을 마련할제 왕십리 청룡이요 동고만리가 백호로다. 종남산 한산대고 가천관화산 화산이 비춰 동작가 소금 맞고 한강수 둘러싸니 어천지무궁이라. 원남 금여찬대 자일은 사바세계 남서는 무주로다. 해독이면 대한민국 오늘 오신 여러분들 몽중살 없을 수냐 몽중살 불고 가자. 몽중살 직성살 살을 보라서리살 원근의 별살은 부모 돌아가 몽상살 몽상이 보니 거상살이요 거상보수 탈상이라 장이삼촌 복채살 동네방네는 불난살 이웃지간 회살살이요 도정난데는 실물살 흙을 달아 도살인데 돌 다르면은 석살이라 산나무 목신살 죽은 나무 동토살 산에 올라 산신살 들로 내리니 들로 물 내리니 용왕살이요 바깥마당 벼락살 앞마당에 회룡살이라 진국마루에 용충살 본인대사 주당살이요 마루대창 성주님살 건넌방에는 근홍살 안방을 접어들어 이벽접에 벽화살 내외지간에 공방살 애기난데 삼신살 외대 밑에는 늑마살 내금신 조왕신 외금신 조왕신 발마사천 조왕 대신 아우기는 금덕기 굴두곤 굴띠 장군 물뚝멍 용녀부인 다루뚝에 새우각시 공또 밭도 마포 댕근 살가 밑에 땡그란 것이 일체살 휘몰이다가 금일고사대를 바쳐 온강의 소멸하니 오늘 오신 여러분들 만사가 되기라고 백사가 여의라고 마음과 뜻과 잡순대로 소원성취 바로니라.
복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